지금이 벌써 1월이니까 작년 얘기죠. 작년에 이제 제가 친구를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하더라고요. 요즘 알든이 온라인이고 오프라인이고 인기가 너무 많아서 사이즈를 구할 수가 없다. 내가 원하는 모델을 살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좀 의아했어요. 왜냐면 이런 클래식 구두를 제가 좋아하기 시작한 게 뭐 십수년 전부터인데, 제가 원하는 사이즈가 가서 없는 경우는 보통 이제 물량을 공급하는 수입사가 제때제때 사이즈를 공급해두지 않아서 못 사는 거지, 이게 뭐 인기가 너무 많아서 막 sold out 돼서 못 사고 이런 경우는 저는 본 적이 없거든요. 물론 이 990, 9901 알든의 plain toe 제품이 십수년 전부터 인기가 많았고 대표적인 상품인 건 맞지만 지금의 이런 현상은 굉장히 이상현상이라고 보여져요. 아무튼 그 9901을 가지고 왔으니 이 9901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990, 9901이라고 하는 거는 모델명이고요. 이러한 형태의 구두를 우리는 plain toe derby shoes라고 부릅니다. Plain toe, 말 그대로 이쪽 부분이 plain하게 깨끗하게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plain toe라고 부르는 거고요. 뭐 예를 들어 여기 한 줄이 있다 그러면 straight tip toe, 뭐 cap toe 이런 식으로 부르죠. 어쨌든 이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plain toe라고 부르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구두끈을 lace라고 부르는데 이 lace가 위치하는 곳이 이렇게 열려있는 형태다. 그러면은 opened lacing, 그래서 이거를 더비라고 부르는 거고요. 이게 닫혀있는 형태면 closed lacing이겠죠. Closed lacing은 옥스포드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더비는 유럽에서 통용되는 말이고 이걸 미국식으로 부르면 Blucher라 그래요. 그래서 알든의 9901은 plain toe Blucher 이런 표현을 쓰는 거죠. 그래서 나의 착장이 어느 정도 캐주얼하다 그러신 분들은 더비 쪽을 선택하시면 괜찮고, 그리고 나는 수트에 이용할 shoes를 본다 라고 하면 이제 옥스포드로 가시는 거죠. Last는 very last가 적용되어 있어서 넓은 편이기 때문에 발이 편하죠. 그래서 편한 넓은 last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plain toe의 더비 형태, 완전히 캐주얼한 형태의 구두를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재는 호인사의 shell 코도반, 다들 아시는 말의 엉덩이 가죽을 코도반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코도반의 특징은 광이 굉장히 강하게 나고, 그 다음에 aging을 따라서 생기는 깊고 큰 주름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죠. 사실 독특하고 이런 강한 광이 가장 멋지게 발현되는 컬러는 이 알든에서는 8컬러인데 지금 가지고 온 거는 애석하게도 블랙 컬러네요. 그리고 이 코도반에 대해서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코도반이 뭐 카프나 여타 다른 가죽에 비해서 더 고급이라는 그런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서로 다르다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패션 산업에서의 가죽이 사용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식품 산업에서 사용되고 남은 부산물을 가지고 그냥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소가 말보다 많이 소비가 되잖아요. 그래서 소가죽이 말가죽에 비해 많은 거지, 소가죽이 말가죽보다 더 저급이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안 돼요. 단지 요즘 어떤 패션 커뮤니티나 그런 데서 이 알든의 Plain Toe라는 게 무슨 더비의 끝판왕인 양 막 언급이 되고, 그 끝판왕이 사용된 어떤 material이 코도반이다 보니까 코도반이 최고야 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언급되는 내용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완전히 잘못된 생각이고, 그거는 나중에 스타일링의 측면에서 좀 이따 얘기를 하겠지만, 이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이런 번쩍번쩍이는 광, 깊은 주름 뭐 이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취향의 문제로 접근을 해야지 코도반이 더 고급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는 건 제가 볼 때 별로 맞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알든을 리뷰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얘기하는 게 퀄리티적인 문제인데요. 이런 마감들이 별로라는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처음 사가지고 갖고 왔는데 뭐 가죽에 기스가 있다, 뭐 가죽에 뭐 얼룩이 있다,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누차 말씀드리지만 미국은 굉장히 실용주의의 나라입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브랜드를 생각할 때 뭐 폴로 랄프로렌이나 뭐 리바이스 이런 것들을 떠올리면 되는데요. 편안하고 일상에서 이렇게 편하게 입는 것들, 뭐 이렇게 정교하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마감보다는 그냥 메이킹이 다소 좀 투박하고 거칠어요. 미국 제품들이 그냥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를 어느 정도 이해하실 수 있는 분들이 알든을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구두라는 거는 한 번만 신고 나가도 온갖 스크래치와 막 더러운 것들이 튀기도 하고 그런 게 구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마감 같은 거는 어느 정도 구두가 조금만 더러워져도 별로 신경이 쓰이지 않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런 실용적인 것들을 이해하실 수 있는 분들이 알든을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이태리나 프랑스 제품들의 정말 그 말끔한 재화된 그런 제품들을 사는 것이 더 정신건강에 이로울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구찌의 horsebit 같은 것도 완전히 이제 근본템인데, 그런 것들의 마감을 보면 이런 알든의 마감하고는 게임이 안 돼요. 뭐 꼴데이라든지 뭐 벨루티 같은 건 말할 것도 없고요. 하지만 알든은 그런 식으로 접근할 필요가 없다. 훨씬 더 캐주얼하게 실용적으로 그냥 막 신으면 된다. 그런 구두가 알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컨템포러리에서 제안하는 그런 완벽하게 촥 떨어지는 그런 슬랙스 있죠. 그런 슬랙스들보다는 거친 twill chino들이나 뭐 리바이스에서 제안하는 그런 투박한 데님들, 그런 것들이 이 알든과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그런 캐주얼 슈즈라는 느낌이 많이 나고요. 클래식한 착장을 즐기는 분들의 캐주얼, 그리고 그런 분들의 separate한 차림의 유니폼 같은 느낌이 좀 나죠. 컨템포러리한 차림을 즐기시는 분들이 dressy함을 원해서 더비를 사려는 분들은 사실 이 알든의 9901보다는 더 다른 대안이 많고 그것들이 더 좋다고 생각이 돼요, 저는. 왜냐면 이 코도반이라는 가죽이 주는 특유의 느낌 때문에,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코도반이 주는 이 가죽의 느낌과 그리고 aging이 진행됐을 때 이 깊은 주름에서 오는 그런 딥한 느낌들은 사실 제가 느낄 때는 컨템포러리하고는 별로 어울리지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알든이 무슨 클래식한 차림의 전유물이냐, 컨템포러리한 사람들도 충분히 여기에 접근해서 신어볼 수 있지 않느냐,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클래식과 컨템포러리의 차림을 막 넘나들면서 자유자재로 믹스 매치를 잘 하실 수 있는 고수분들은 이거 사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분들은 그런 컨템포러리와 클래식한 캐주얼의 이 경계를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분들 중에 뭐 카페나 뭐 어떤 커뮤니티에 대충 글만 보고 plain toe는 뭐 알든이 최고다라는 글만 보고 그냥 무분별하게 구매를 하시게 되면 나중에 이거 뭔가 내 착장이랑 좀 안 어울리는데, 이거 좀 아저씨 구두 같은데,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소재적인 부분들이나 그런 어떤 여타 어떤 모양들에 의해서 그렇게 자유자재로 믹스 매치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자칫 잘못하면 진짜 mix and match가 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잘 염두에 두시고 직접 가서 신어도 보시고 그리고 구매를 하셔야지 그냥 온라인으로 막 주문하시는 거 아니에요, 구두는. 구두를 구매하시려는 분들에게 제가 항상 조언하는 게 있습니다. 구두는 운동화가 아니다. 반드시 양쪽을 다 신어보고 사야 된다. 왜냐면 사람들은 양쪽 발의 사이즈가 달라요. 그걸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도 왼발이 더 높고 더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신어보셔야 되고, 이거 심하신 분들은 진짜 5mm 이상 차이 나요. 자기 발이 양쪽이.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신어보시고, 실수로 작은 발을 신어보고 사시잖아요. 그러면 큰 발이 작아서 불편할 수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그거에 피해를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반드시 양쪽 다 신어보시고 사시고요. 그리고 편하다라는 걸 이 구두 브랜드들이 자기의 장점으로 내세우잖아요. 그래서 가격대가 굉장히 높은 구두다 보니까 엄청나게 편한 줄 아시는데 운동화랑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나 제가 저번에 탱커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뭐 absorb 쿠션에 의한 뭐 뉴발란스 같은 거에 발이 길들여져 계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처음으로 구두를 신어보시면, 특히나 이 가죽창으로 된 구두 있죠. 이 가죽창으로 된 구두를 신어보시면 딱딱하고 불편하다는 말을 항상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편하다는 게 구두의 착화감의 그 세계관 안에서 편하다는 것이 뭐 런닝화나 운동화 이런 것들이랑 비교해서 편하다고 생각하시면 절대 잘못된 생각이니까 꼭 이 역시도 신어보시고 결정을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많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도대체 왜 사람들이 이렇게 하게 됐는지 정말 저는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이 가죽창을 수선하는 거예요. 사자마자. 그것도 왜 여기를 사자마자 여기에 고무 반창을 대고, 특히나 요즘은 뭐 그것도 브랜딩이 돼서 비브람에서도 나와서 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왜 하시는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이 가죽창이 주는 장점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 가죽창을 적용을 해 놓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가죽에는 다공성이라고 해서 우리의 눈에는 이렇게 보이지 않지만 구멍들이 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발에서 생기는 땀이나 습기를 어느 정도 조절해주는 역할을 이 가죽창이 하고요. 제일 중요한 건 역시 가장 아름다운 우아한 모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겠죠. 이게 고무창에 비하면, 러버 솔들에 비하면 확실히 뭔가 dressy하고 멋진 우아함이 딱 있으니까요. 어쨌든 이렇게 가죽창이 가지고 있는 이 장점을 처음부터 완전히 다 파쇄시키고 들어가는 거예요. 혹시 이 반창 작업을 하시는 걸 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여기를 다 갈아버립니다. 이 새 거를. 왜냐면 이 판판한 이 평평하고 이 미끌미끌한 여기에는 이 반창 작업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여기를 갈아버리고 붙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심지어 steel toe 작업도 하시죠. 여기 앞에 이렇게 쇠를 대서 이 앞부분이 마모되지 말라고. 이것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걸 해놓으면 이게 걸을 때마다 굉장히 창창 소리가 나고 미끄러져요, 되게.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건 그냥 마구 편하게 신으시다가 전창 관리를 하셔라, 이겁니다. 이게 이 굿이어 웰트가 갖고 있는 장점이기도 하고 이 레더 솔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기도 하고, 그리고 많이 갈리다 보면 별로 미끄럽지도 않아요. 나중에는 충분히 적응이 되고. 아무튼 반창 작업과 이 앞에 steel toe 작업 하실 필요 없습니다. 뭐 고급 구두라고 해서 반드시 그게 뭐 필수인 것처럼 얘기가 되는 것 같은데 전혀 하실 필요가 없어요. 저는 아무것도 안 합니다. 제가 다 겪고 나서 드리는 말씀이니까 제 말을 들으셔도 문제가 없어요. 심지어 반창 작업이랑 이 steel toe 작업을 하는데 비용이 들잖아요. 거의 10만 원 들걸요, 이거 두 개 다 하면. 그러니까 굳이 애먼데 돈 쓰지 마시고 그 돈으로 맛있는 걸 사드시고 그런 작업은 굳이 하실 필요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알든의 플레인토는 원래 인기가 많았습니다. 근데 이 정도는 기현상이죠. 그래서 보나마나 굉장히 유명한 누군가가 신었거나 아니면 어떤 패션 커뮤니티에서 강하게 회자가 되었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후자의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렉토가 쏘아 올린 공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뉴발란스 574 레거시 버전. 그 레거시의 네이비 컬러가 한때 resell 시장에서 50만원에 육박하는 것도 저는 봤습니다. 예전에 물론 여성 사이즈긴 하지만 그것처럼 어떤 국내에서 가장 트렌드에 민감한 연령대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top tier의 브랜드들이 룩북에 소품으로서 이런 슈즈들을 쓰면 그 슈즈들이 갑자기 그 사람들로 인해서 와르르 쏠려서 인기가 콱 높아져 버리는 그런 기현상, 이상현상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것처럼 이 알든의 990, 9901도 국내에서 굉장히 인기 많은 브랜드의 룩북에 쓰여서 이렇게까지 그 팬들이 다 넘어와서 소비를 막 하고 있는 어떤 이런 형태 때문에 이렇게 미친 듯이 품절 현상이 생기고 있는 기현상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알든의 공장은 뉴발란스의 공장처럼 그렇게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구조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갑자기 대량 공급을 팍 해줘가지고 어떤 소비자들의 목마름을 딱 해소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계속 restock이 될 때마다 계속 품절되는 이 기현상이 어느 정도 유지는 될 것 같은데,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 스타일이 이렇게 확고하게 딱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트렌드에 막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사람들한테 그런 식으로 소비가 되면 이 역시도 하나의 유행처럼 딱 왔다가 확 꺼질 가능성이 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갑자기 무슨 새로운 유행이나 또 대체제적인 어떤 신발이 딱 나오면 그렇게 또 다 우르르 몰려가면서 갑자기 찬밥 신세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현상들을 크게 긍정적으로 보진 않고요. 물론 그렇게 해서 들어오셨다가 클래식 캐주얼에 입문을 하시고 한국 남자의 스타일링이 굉장히 다양해진다는 건 그건 굉장히 긍정적인 가능성이지만, 그러지 않은 것들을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에 그런 점이 조금 아쉬울 수도 있고, 이번에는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다. 상당수가 이런 쪽의 스타일링도 많이 맛보고 많이 더 하시고 그런 식으로 이 남자의 패션이, 한국 남자의 패션이 이렇게 좀 더 다양해졌으면 좋겠다. 그런 기대감은 좀 있습니다. 어쨌든 알든의 인기가 계속 그냥 천천히 잘 상승해 갔으면 좋겠어요. 자, 굉장히 핫한 알든의 플레인토 더비에 대해서 간단한 리뷰와 간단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려 봤는데요. 사실 좋습니다. 990의 빛깔이 더 멋지고 유니크해서 저는 그쪽을 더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어쨌든 9901이 훨씬 더 핫하다고 하니 오늘은 9901에 대한 어떤 리뷰를 간단하게 해봤고요. 이런 해군단화 같은 plain toe는 구두장에 제가 하나 가지고 있으면 언제든지 생각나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쓸 수 있는 그런 어떤 불멸의 아이템이기 때문에 구매를 고려하고 계시다는 분들이 있으면 충분히 추천을 드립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절대 대체 불가의 어떤 그런 plain toe는 아니기 때문에 자기 스타일에 따라 왔다 갔다 하시면서 구매를 하시는 거고, 자기가 컨템포러리에 있다고 하면은 반드시 알든을 가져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커뮤니티에서 추천하고 사람들이 막 얘기하는 거에 휩쓸리실 필요는 없어요. 자기의 주관을 가지고 신어보시고 자기한테 어울리는지 쉐입이라든지 가죽의 형태를 잘 보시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다음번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오겠습니다.